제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신 그런 주택 단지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소위 들어서 탁재훈 씨 사는데 동네가 어디냐, 탁재훈 씨 집이 어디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몰라서 답변을 못 해드렸던 그런 상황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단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매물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애월읍 고성리가 되겠습니다. 애월읍 고성리는 이제 광령리랑 붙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시내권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한 이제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토지 면적은 사용하시는 면적이 274제곱미터 83평이 되겠고요. 그리고 84.5제곱미터 25평의 도로 지분도 이제 같이 소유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83평은 이제 개별 등기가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20%, 용적률 60%가 나오는 곳이고요. 건축 면적은 99.64제곱미터 30평가량이 되겠습니다. 방 3개, 욕실 3개, 2층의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한 대 주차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즉시 입주하실 수 있고요. 관리비가 따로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2017년 9월에 건축이 되었으니까요. 5년 정도 된 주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면서도 복층에 올라가니까 바다 조망이 보이더라고요. 거실 기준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일반 목구조로 건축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10분이면 가실 수 있으니까 적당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애월 해안도로가 차로 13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떨어져 있어서 중산간 쪽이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2호 해수욕장하고 노형 오거리가 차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주 외국어고등학교가 바로 여기서 걸어가면 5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관광대학교가 차로 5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공항에서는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 주택의 자세한 외부 모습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지 내 모습이 이렇게 같은 집들이 이렇게 비슷하게 되어 있죠. 여기가 이제 안끄레 힐 2차라는 곳이 되겠습니다. 세대수가 굉장히 많아요. 한 20가구 정도 건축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쁘게 참 잘 지어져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여기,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출입문 앞쪽에는 이렇게 주차 한 대 하실 수 있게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에는 이렇게 인터폰 그리고 우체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외부 모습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출입문 옆쪽으로는 이제 잔디가, 약간의 잔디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잔디는 아니고요. 웬만하면 제주석이 다 데크 대신에 깔려 있는데 여기만 이제 잔디 공원이 조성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집과의 경계는 울타리하고 돌담이 적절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잔디 관리하셔야 되니까 <laughs> 수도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부터는 이제 다 제주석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도 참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벌크 가스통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충전식 LPG 가스통이 되어 있어서 뭐 때가 되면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쪽으로도 이렇게 뒤쪽으로도 생각보다는 넓은 이런 공간이, 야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 외벽은 목조임에도 불구하고 외장재는 이제 세라믹 사이딩을 쓰셔가지고 이색이나 이런 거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그렇게 해 놓으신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오면은 이제 아까 주차장이 있는 입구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 모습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관 출입문 설치가 되어 있고, 현관 출입문 앞쪽으로는 이렇게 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방화문에 번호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들어가 볼게요. 전실은 이렇게 <laughs> 유리로도 되어 있는 모습도 좀 독특하게 되어 있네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 6칸짜리. 여기는 신발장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신발장이고, 그럼 여기가 창고일까요? 아, 여기도 신발장이네요. 신발장 문 6칸짜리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넉넉하게 신발을 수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왼쪽부터 오른쪽부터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왼쪽 공간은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예, 거실 공간. 저렇게 벽난로까지 준비, 저거 진짜 벽난로거든요. 벽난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거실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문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 있는 모습이고요. 포인트 창문도 잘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벽난로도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연통도 저 높게 해서 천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아, 요 포인트 창문 꽤 괜찮네요. 예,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제 거실 공간 확인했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정면에는 이제 세면할 수 있게, 손 같은 거 씻으실 수 있게 세면대도 준비가 되어 있고, 맞은편으로는 인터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오른편 공간을 하나씩 보겠는데요. 오른편 공간은 이렇게 방 들어가는 입구, 그리고 문 하나, 계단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와우, 굉장히 널찍한 그런 방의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마스터룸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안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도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살펴볼게요. 이야, 이거는 드레스룸 겸 샤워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걸 좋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드레스룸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장롱이 문 6칸짜리가 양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 되어 있고 세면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는 벌써 1층에만 2개네요. 그리고 이렇게 샤워부스, 물튀김 하나 없이 쓰실 수 있는, 그래서 이쪽은 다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샤워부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잘 나 있네요. 자, 드레스룸 확인하셨고, 여기 또 나가는 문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사실은 외부 공간을 실내 공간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실내 공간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듯 보이는 그런 외부 베란다 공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1층 외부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샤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제 여기는 다용도실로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세면대도, 이렇게 개수대도 준비가 되어 있고, 맞은편으로는 이제 세탁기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세탁기 자리도 잘 놓아져 있습니다. 저 선반 떼시면은 이제 위아래로 세탁기하고 건조기 둘 다 수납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저희가 정면으로 보였던 문이 이제 요 문인 듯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오면 아까 저희가 출입했던 그 공간 나오게 됩니다. 아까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쪽으로 나온 거죠. <laughs> 다시 뭐 들어가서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계단 밑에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도 청소기 같은 거 충분히 하나 놓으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네요. 자, 그럼 이제 1층은 다 살펴봤고요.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도 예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에 올라와서도 이제 왼쪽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2층에 올라와서 왼쪽으로 보면 첫 번째 공간은 주방입니다. 오, 주방. 싱크대가 뭐, 이야, 디귿자형 싱크대. 예. 게다가 후드도 예쁜 거 설치되어 있고 창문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정말 예쁜, 네. <laughs> 정말 예쁜 주방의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맞은편으로는 이제 주방 베란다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네요. 여기는 지금 썬룸으로 이렇게 잘 꾸며져 있어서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썬룸에서 바라보는 싱크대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김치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옵션으로 드리는 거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문제는 이제 바로 뒤편인데, 요 바로 뒤편에 이렇게 또 팬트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 3칸짜리, 4칸짜리 정도. 그래서 여러 가지 수납하실 수 있게 이런 수납장까지 냉장고 뒤편에 다 짜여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공간 활용을 잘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올라와서 왼편 모습 확인했고요. 그리고 주방에 들어오는 입구 쪽도 여기 충분히 거실로 사용할 만큼의 넓은 면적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다양한 용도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라와서 이제 오른편 공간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세면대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맞은편으로는 욕실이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저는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게 참 좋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부스 있어가지고 이쪽은 건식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창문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면 이제 방이 되겠습니다. 여긴 방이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laughs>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거 전구 갈으려면 사다리 타고 갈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뭐 그래야 되겠죠. 그래도 층고가 높으니까 장점과 단점이 다 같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포인트 창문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깥쪽으로도 창문이 잘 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서 방의 모습을 한번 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아래로 하늘 창문까지 잘 되어 있네요. 저거는 뭐 끈이 달려 있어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2층에 두 번째 방, 첫 번째 방 확인하셨습니다. 1층에 이제 해서 두 번째 방이 되겠죠.
자, 그럼 2층 공간도 다 봤고 올라가서 복층 공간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은 뭐 당연히 원룸형 스타일로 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올라와 보면, 자, 원룸형이 아니네요. 방이 하나 딸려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방 보기 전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널찍한 공간 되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창에서 보면은 시원한 바다 조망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방에 들어왔습니다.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창문은 열리는 거더라고요. <laughs> 네, 이 창문을 위아래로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실 수가 있어요. 네, 열어서 야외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닫아서 실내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방을 바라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공간이 하나 있네요. 여기는 욕실이 또 따로, 화장실이 이렇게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차피 2층에 주방이 있으니까 1층, 3층 분들은 2층으로 모여야 되겠죠? <laughs> 다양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 주택의 자세한 외부 모습 전부 다 확인하셨죠? 본 주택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꼭 한 번 더.
네, 일단은 연예인이 사는 집, 굉장히 방송에 많이 노출되었던 그런 주택이죠. 예쁘게 생겼다. 예, 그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쁘게 생긴 집이고, 뭐 효율성이나 이런 걸 떠나서 예쁜 집에서 이렇게 거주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인기가 꽤 좋을 만한 그런 주택이 아닌가 싶어요. 시내에서도 가깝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그런 주택이니까 어쨌든 뭐 탁재훈 동네, <laughs> 탁재훈 동네, 뭐 가칭 탁재훈 동네죠. 그러니까 여기 앙끄레일 2차 생각하셨던 분들은 한번 눈여겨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실거래가 가격 나와 있는 것보다 저렴하게 매매하는 거니까요. 가성비도 꽤 좋게 느껴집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고성리에 위치한 앙끄레일 2차 타운하우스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개별등기 타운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